안녕하세요. 경기도 평택에서 엽채류를 스마트팜 시스템을 넣어서 한 1,400평 정도 재배하고 있고, 거기서 키운 샐러드 채소를 가지고 샐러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청년농부 최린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재배하시는 그 채소 엽채류들은 다 무농약으로.
네, 다 이게 무농약 인증과 저탄소 인증을 다 받았고요.
예.
이제 올해는 이제 유기농 인증을 이제 준비 중입니다.
예.
이제 내년 초에 이제 받습니다.
음. 그렇게 좀 대표적인 또 저 샐러드 제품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샐러드는 이제 파인애플 새우 샐러드랑 타이풍 불고기 샐러드, 허니 리코타 치즈 샐러드 있고요.
예. 예.
점심 때 이제 자주 오시는 분들용으로 이제 직장인 내 점심밥을 부탁해 있어서 덮밥 볶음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평택 지금 청년숲 이 매장을 계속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거죠? 예.
네, 여기 2017년에 청년몰 조성 사업으로 돼가지고 전통시장 살리기 프로젝트 중에 하나였는데, 거기에 이제 시장 멤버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전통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